네, 손 좀 들고 계세요. 집계해 주세요.
장로님, 왜냐면 쭉 하면 또 이 포가 쭉 나오잖아요. 포가, 예, 포가 쭉 나오잖아요.
헌법개정위원회 보고 마친 다음에 선관위 보고해 주시고 공천위 완전 보고해 주시고 동반성장위원회 기구개혁 혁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동굴이 길어지니까 어두워지는 거예요. 얘는 돌려도 안 움직여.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해. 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서, 이 경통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그 경통이 앞으로 쭉 포가 나오잖아요.
아까 치고
예.
이렇게 왔다 갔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아래가 왔다 갔다.
예.
이게 시간이야?
예? 아니, 동굴이 길어지니까 어두워지죠.
네,
이것도 동굴 기록도 아니야, 그거?
다 됐습니까?
그 안에서 하니까. 그리고 거기에, 예.
동굴 길이
네, 재석 922명의 3분의 2는 615명입니다. 찬성 463표로 부결됐습니다.
회장님,
네.
103회 이 헌법위원회 청원서 중에 그 외 개정안에 대해서는 1년간 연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허락이 하십니다.
이상 완전 보고입니다.
네, 인사하십시오. 완전 보고 수고했습니다. 네, 10번 발언해 주십시오.
이상 감사합니다. 서울 관악노회 최영호 목사입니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 목사가 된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오늘까지 살았는데요.
우리 총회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고 누구에게든지 다 살리는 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근데 우리 총회 법은 제가 법을 몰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1%의 기득권 세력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부목사가 담임 목사 바로 승계할 수 없다. 이건 1%의 그 기득권자를 살리기 위한 법입니다. 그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번에 우리가 홍역을 겪은 것은 1%의 사람들을 죽이기 위한 법입니다. 저는 교회를 개척해서 오늘까지 온 사람입니다. 우리 아들이 목사입니다. 제가 우리 아들한테 너 내가 은퇴하면 우리 교회 받아라. 세상 말로 세 발에 똥 털듯이 털면서 내가 왜 아빠 교회를 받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은퇴할 날이 아직 많이 남았지만 우리 교회 장로님들 아들 세울까 봐서 아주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도 보고 있을 거예요. 승계인지 세습인지 모르지만 아들을 사위를 그 교회에 세운다는 것도 능력입니다. 저는 세우고 싶어도 못 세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 한국교회 이런 아픔을 겪어온 것이 이런 모순된 법인데, 오늘도 또 무슨 5년 후에 이런 법이 나왔고 1년 유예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법들은 폐지해야 됩니다.
네, 목사님 참고해서 내년에 연구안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5번.
예, 평남노회 Park Dong Hyun 목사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위원회의 보고가 이렇게 쭉 지금 순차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본회에서 꼭 결의해야 될 위원회는 나와서 시간까지 보고하도록 하고, 나머지 꼭 결의가 없는 위원회 보고만 있다면 임원회에 보고하기로 하고 폐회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중요한, 야, 다 오늘 웬일인지 모르겠네. 11시에 마시자는데, 이 참. 확실히. 그러면 됐습니다. 중요한 거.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지금 결의할 내용들이 몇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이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반을 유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4번 마이크.
4번 서울 서남노회 장로칭대 안옥섭 장로입니다.
4번.
폐회한다고 그러니까 조바심에 뛰어나왔습니다. 오전에 명성교회 수습정권위원회 보고 직후에 서울 서남노회 어저께 정치부 보고에 대한 재론 동의를 신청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명성교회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까 대부분 총대들이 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출석했던 1200명 수를 가지고 재론동의 3분의 2를 하니까 그것으로 부결 처리됐습니다. 그런데 회의법에 보면 재론동의는 출석수의 3분의 2가 아니고 현장에 앉아있는 재석수의 3분의 2입니다. 그 당시에 부결 처리된 재론동의를 재상정합니다.
돼요. 네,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까? 한번 물어볼까요? 다시 이제 재론을 아까 재석수를 다시 세할래가 해달라 그 얘기입니다. 아까 많이 이석했으니까 네, 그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1년 동안 또 싸운답니다. 1년 동안 또 싸운답니다. 아, 참, 이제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거 가지고 제가 일단 회원들에게 물어보고 그 다음 발언합시다. 서남노회는 상당히 급하기 때문에 또 노회에서 만장일치로 올라왔고, 그러니까 아까 많이 나갔으니까 지금 재석수의 3분의 2가 되면은 좀 되도록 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그러면은 우리 재석수가 아까 좀 전에 922명이었습니다.
다시 헤아리겠습니다.
또 해야 할래요? 조용히 시할래가 마시겠다.
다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확인 중입니다. 네, 다시
그러니까 3분의 2가 돼야 돼요. 세알려 주세요.
세고.
네, 그동안 발언하십시오. 네, 7번.
예, 7번 포항노회 신성환 목사입니다. 지금 폐회 직전에 있어서 마음들이 다 조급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포항노회 장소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포항노회가 간곡하게 부탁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총대 여러분들에게 허락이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본 노회 노회장님께서 한 1분간만 얘기할 수 있는 우리 포항 지역의 현 상황을 이미 호소문도 만들어 놨는데 요 내용을 배부해서 보시고 허락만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허락 요청. 우리 재석수 사는 동안에, 세는 동안에 노회장님이 1분 네네.
1분 발언입니다. 1분 발언.
네, 감사합니다.
지진에 대한 유인물이 나갑니다. 한번 보시고요. 이미 지진이 발생한 지 2년이 되었는데 포항에서 인구가 15,000명에서 2만 명 정도가 떠났습니다. 젊은이들은 20%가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피해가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고 적어도 91세대 208명의 이재민들이 아직 자기 주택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나라 차원에서 이것이 인공적인 지진 유발이 되어졌다, 이 지열 발전소다 이런 이유 때문에 했는데 아무리 밀고 당겨도 이 이슈는 묻혀버렸습니다. 그냥 얼버무리고 넘어가면 된다는 이슈인데 이왕에 포항을 방문하셨으니까 이 한번 호소문을 보시고 좀 그 이야기들도 좀 해주시고 이것이 기도도 해주셔서 이 호소문이 잘 이번 지진 피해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 결의해 줄 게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호소문 받기만 하면 됩니까?
네, 호소문, 예, 유인물 나눠주면 됩니다.
네, 유인물 나눠주십시오.
예, 그럼 그거 된 겁니다.
예, 뭐 밥도 얻어먹는데 해야 안 되겠습니까? 네, 또 현재 재석수가 907명입니다. 그러면은 재론 서남노회 분립하는 안을 손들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손 좀 들어 주십시오. 907명 중에 3분의 2가 네, 손 내려주시고 대다수인데 아닌 분 손 들어주십시오. 예, 아닌 분 한 10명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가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이게? 그러면 정치부에서 실사하고 할 거 아닙니까 절차를. 그렇죠? 네. 그러면 네. 이제 재론 동의가 됐으니까 안건이 들어와야죠. 예, 안건 4번.
서울서남노회 장로총대 안옥섭 장로입니다. 재론동의를 허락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요. 재론동의 안건은 어저께 마지막에 정치부에서 보고했던 원안이 있습니다. 정치부가 실사 후 총회 교단 헌법에 따라서 허락해 주시는 것을 동의합니다.
동의 제청이 있습니다. 가함을 이해하시죠? 가결되었습니다.
5번, 네, 5번 말이요.
예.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폐말이 나오니까 초조한 마음으로 제가 진행 발언을 해서 발언을 드립니다. 이것은 동성애 대책위원회 보고서인데 이번 회기 중에 중요한 이슈 중에 한 가지가 목사 고시 문제입니다. 그래서 동성애 대책위원회에서 수기와 수기를 거듭한 가운데 보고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지금 배포해 주시도록 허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준비된 대로 예.
뭐라?
그리고 보고서를 제가 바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좀 초과되더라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것은요. 존경하는 총회장님, 주님의 은혜가 성총회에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본위원회가 문제를 제기하여
가만히 있어봐요. 아유, 아유, 아유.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발언 중단하세요.
총회장님.
뭐 때문에 시끄러운지 모르겠네.
아니 발언권 얻었으니까 발언을 하도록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호소문 다 나눠드렸습니까? 다 호소문 그 농성에서 나온 유인물 나눠드렸습니까?
아, 지금 나눠주고 있습니다. 나눠주고 있는데 발언할 권을 주셨으니까 허락해 주셔야 할 것 아닙니까?
예.
말을 하도록.
하도 떠드니까 하십시오.
예, 예. 아닙니다. 목사 고시 발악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본위원회의 입장을 보고드립니다. 두 사람에 대해서 소명의 기회도 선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주었습니다. 그러나 본인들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층 면접을 통해서 본인들의 신학적 성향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이 문제의 본질이 호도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이 문제는 신학적인 문제입니다. 두 학생이 일관되게 주장한 것은 우리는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약자를 돕기 위해서 했습니다. 목사 되기 위해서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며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즉 동성애 인권신학 입장에서 말한 것입니다. 동성애 인권신학이란 동성애자를 우리와 똑같은 구원받아야 할 죄인으로 보지 않고 사회적 약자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선천적으로 동성애자로 태어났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사회적인 편견을 가지고 보니까 그들 편을 드는 것입니다. 동성애자를 사회적 약자로 보며 그들을 보호해야 한다면서 국가 권력은 우리 사회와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성평등 정책을 하펴려 하고 있고 망국적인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온 총회가 전 교회가 서명운동까지 했습니다. 서구의 많은 교회들이 동성애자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면서 동성애를 합법화하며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미국의 한 교단은 동성애자는 약자라는 이 논리를 20여 년간 동안 끈질기게 주장하며 처음에는 안 먹혔지만 결국 동성애를 합법화시켜 350만 교인이 130만으로 격감했습니다. 교회의 동성애 합법화는
네, 발언 연장하겠습니다.
종합 거부는 평신도나 목회자의 타락에서 온 것이 아니라 창조질서 창세기 1장 27절을 깨뜨리는 타락한 신학에서 발단된 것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동성애 인권신학적 관점에서 일관되게 소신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본위원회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두 학생의 문제만이 아니라 교단의 이정표를 세우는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총회는 동성애자를 약자로 보는 동성애 인권 운동을 용인할 것이냐, 막을 것이냐, 동성애자를 우리와 똑같은 구원받아야 할 죄인으로 보느냐, 사회적 약자로 보느냐를 분명히 해야 할 안건을 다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사랑하는 장신대 교수 51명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스승으로서 제자 사랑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감정적으로 호소할 일이 아니라 신학적으로 규명해야 합니다. 학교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했으니 바르게 가르치겠다든지 아니면 그들 주장이 신학적으로 문제가 없다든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성평등 정책이나 동성애자 차별금지법 제정은 사회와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인데도 그동안 우리 교단 신학자들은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용기 있게 일어났던 것처럼 신학적인 이 문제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더 이상 침묵하면 책임 회피가 될 것이고 암묵적인 용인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사자들은 이제 후로라도 잘못을 시인하고 동성애 인권운동 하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표명해야 합니다. 유야무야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동성애자를 약자로 보는 것이 동성애 옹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단에서는 동성애 옹호자는 직원이 될 수 없고 목사고시를 볼 자격도 법으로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총회 질서를 깨뜨려서는 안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본위원회 입장을 보고드립니다. 위원장 고만호, 서기 권영식, 위원 고만호, 권영식, 김수, 김학수, 이영식, 박진석, 김관기, 오양현, 전문위원, 곽재욱, 주승중 이상입니다.
반대입니까? 이 동성애 또 반대가 있습니까? 네, 한 분만 발언드리겠습니다. 저 끝에 1번 발언입니다. 1번.
서울 강남노회 목사 총대 황명환입니다. 본인은 강남노회장으로서 저희 노회의 두 전도사님이 이 사건에 연루된 것에 대하여 여러분 모두에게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전도사님에 대해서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동성애를 인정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총회의 모든 입장과 동성애에 대한 반대에 대해서는 저 자신도 누구보다도 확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전도사님을 고시위원회에서 합격을 시켰는데 임원에서 문제를 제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확대 회의를 해서 진상을 조사하라고 했는데 거기에 제가 노회장으로서 증인으로 나가기 전에 이 두 학생의 실제적인 활동에 대해서 두 당회장을 소환해서 정확하게 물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친구들이 친동성애자가 아니고 그 친구들이 다시 말하면 이 두 전도사님의 친구들이 동성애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갈등에 대하여 우리가 그들을 포용하는 입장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친동성애자가 아니고 동성애자들에게도 인권이 있는 것이고 그것은 그들도 구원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자기들의 입장을 밝힌 것뿐이기 때문에 이들은 친동성애자라고 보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에서도 그들도 동성애자다 할지라도 구원받아야 될 대상으로 보는 것인데 이 두 전도사님은 미숙한 점은 있습니다. 본인들의 표현이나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미숙한 점이 있지만은 이들이 친동성애자라고 하는 그러한 프레임을 씌워서는 안 되고 그 확대회의에서 200여 페이지가 되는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그 현장에서 그 전도사님들은 내가 쓴 것이 아닌 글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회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그 자료를 주시면은 노회에서 디테일하게 검증을 해서 정말 이들이 혐의가 있다면 노회에서라도 추천을 취소하겠다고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200여 페이지 되는 증거 자료를 전혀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근거를 가지고 했느냐에 대해서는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동성애자다 이렇게 말한다면 반드시 벌을 줘야 되지만은 나는 아닙니다. 분명히 나는 아닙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자료를 주시면 본인들이 한 것과 아닌 것을 구분하겠다고 했는데 그 자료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분들이 불합격 처리된 것에 대해서 우리 노회에서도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불합격 처리된 것은 받아들여야 되겠지만은 앞으로 1년 동안 그들이 자숙하고 또 노에서 잘 그들을 가르쳐서 그들의 생각을 뽑아내 버리고 분명하게 여러 총대님들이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의 우리는 동성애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친동성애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면 내년도에 고시위원회에서 그들을 안수를 주는 쪽으로 가는 것이 우리 후배들을 위하여 그들을 바르게 우리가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고시위원회가 보고를 보러 갈 겁니다.
총회장님,
가만 좀 계세요. 좀 앉으세요. 5분. 진행.
네, 총회장님, 여기서 보고하려고 기다리시는 여러 부서 위원회들이 있는데 우리가 과반 출석이 필요하고 혹시 결의 때문에 그러는데 그 부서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빨리, 빨리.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다리시는 부서는 너무 죄송한데요. 그 부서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양해를 구하고 규칙부 보고하시고 고시위원회, 공천위원회 완전 보고 순서로
한 방에 끝납니까? 5분 한 방이랍니다.
예, 평남노회 Park Dong Hyun 목사입니다.
진행하고 다른 위원회 넘기겠습니다.
아까 제가 폐회하자는 것이 아니고 꼭 본회에서 결의해야 될 것은 위원회가 나와서 보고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임원회 꼭 본회의 결의가 없는 위원회는 임원회에 보고하는 것으로 제가 동의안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고모나 목사님 같이 동성애 대책위원회는 꼭 보고를 해야 된다는 것은 보고를 하시라는 겁니다. 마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성안을 짓고 동의제청이 나왔는데 가부를 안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또 하나는 지금 그 재론 동의가 나와서 지금 표결할 때는 발언권을 안 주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진행 발언을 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의장님, 절차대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성안을 냈다 그랬죠? 중요한 부서 보고하고 나머지는 임원회로 보고하는 그 얘기지 아닙니까? 그죠? 네. 가면 이해하시죠? 중요 부서 몇 개 부서만 말씀하세요, 목사님.
규칙부 보고입니다. 규칙부, 고시위원회, 공천위원회 시간.
네, 세 부서 하겠습니다. 순서.
저희가 어제 규칙부 완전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회순을 정치부 원래 회순에 따르면.